본 프로그램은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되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된 것입니다. 투자 여부의 결정은 투자자 각자의 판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상담을 지금부터 진행을 할 건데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아직 종목을 보내지 못하셨다고 한다면은 아래 이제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1899-0294, 1899-0294 여기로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종목명, 두 번째 매수가, 세 번째 비중 같이 보내주시고요. 이것만 보내주신다고 하면은 솔직히 우리가 좀 더불어가는 사회에 좀 너무 좀 정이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비드 전문가한테 뭐 질문하고 싶으신 거나 뭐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하면은 같이 보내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죠. 자, 그러면은 오늘 4월 24일 우리 시청자분들이 문자 보내주신 내용들을 보면서 종목 상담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께서 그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어떤 문자가 왔냐면은 담님, 담님이라는 것은 다비드님을 줄여서 담님이라고 하신 거겠죠. 요새 차트 강의를 잘 보고 있습니다. 주식 시작한 지 3주가 되었는데 이것저것 추천주를 막 사다가 다 물렸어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이제 막 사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엄선된 종목들과 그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선에 딱딱딱 맞는 종목들을 같이 좀 매매를 하시면 좋으실 텐데 그중에 유한양행이라는 종목을 보내주셨네요. 유한양행이라는 종목을 매수를 하셨는데 우리 시청자분께서 매수하신 가격이 25만 5천 원이고 현재는 주가가 23만 1,000원입니다. 우리 그 뒷자리 8312 시청자분께서는 추천주를 막 이것저것 사다가 물렸다고 했는데 유한양행을 우리 시청자분께 추천해 주신 전문가는 조금 그 좀 반성을 좀 해야 되겠네요. 자, 우리 차트 보면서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만 5천 원 선에서 이제 매수를 하셨는데 차트 좀 바로 볼게요. 이 종목이 그 최근에 자, 바로 보이시죠? 흐름을 보신다고 하면은 바닥권에서 이제 좀 굉장히 그 깔끔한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깔끔한 흐름들이 나왔는데 거래량을 늘리면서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다던가 혹은 바닥권에서 기관 수급들이 나오면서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종목이 어떻게 되었냐면은 일단은 차트와 그다음에 상승하는 모습들은 좋았어요. 이 종목이 거래량이 이제 별로 없었고 그 등락폭이 굉장히 좀 작았었던 종목인데 단기간 안에 이제 바닥권에서 21%가 올라갔거든요.
21%가 올라갔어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무조건 이제 올라갔다고 해서 이 짱대 양봉이 나오고 막 10% 급등을 하면서 이제 따라가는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고 거래량을 죽여놓는다던가 혹은 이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건덕지와 그런 모습들이 이제 그 나온다고 하면은 우리 시청자분께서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갈 만한 근거가 잡히면 그때 이제 매수를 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신다고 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그 항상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거래량 늘리면서 돌파가 나왔다고 한다면은 뭐 양봉과 거래량에 이어지는 모습들 요거를 이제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최근에 이 차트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왔을 때 보니까 이날이랑 이날이거든요. 첫 번째 급등 이후 거래량이 많이 나왔던 날은 음봉으로 주가의 그 추세를 꺾어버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과거에 이제 파란색 선이 이제 11 이평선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지지하는 모습들도 나오고 지지하는 모습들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많이 나왔을 때 보니까 이 지지선을 아래쪽으로 뚫고 이탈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약간 눌릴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제 시장이 좀 긍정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모습들이 지금 같이 이어졌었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위쪽으로 떠 있었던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하기보다는 뒤에 이제 차트를 좀 보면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건덕지가 좀 잡혀 있는 것인가 이런 거를 좀 확인하고 접근하셨다고 한다면은 좀 더 아래 구간에서 저가 매수에 좀 메리트를 좀 진행할 수 있지 않으셨을까 이런 좀 아쉬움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께서 저의 그 차트타파 강의를 지금 잘 듣고 계시다고 했는데 제가 분명히 좀 알려드렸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복습하시고 좀 강의를 돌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사실 급등했던 구간대에 비해서 좀 그 거래량이 막 그렇게 터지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재료가 뭐 소진이 되었다거나 혹은 뭐 악재가 떠서 그 조정이 나오는 부분들은 아닙니다. 다만 매수 타이밍이 좀 위쪽이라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이 종목이 이제 22만 원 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 보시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기관 수급들이 다시 들어와 준다던가 바닥권을 이 아래 이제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이제 잡아준다고 하면은 적어도 이제 매수가까지는 충분히 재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일단은 매수가 부근 25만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아래 구간의 손절 이탈가는 22만 원 선 같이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문자를 읽다가 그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 그 시청자분께서 문자를 보내주신 분께서 다비드의 그 차트 강의를 좀 즐겨보고 있다고 하십니다. 이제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그 강의 컨텐츠가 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무료 방송을 입장하시는 분들께는 어떻게 이제 교육을 받을 수 있는지 캔들부터 해가지고 올라가는 종목을 차트를 통해서 구별하는 방법들 이런 거를 제가 강의를 쭉쭉쭉 찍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어제는 온라인 무료 방송을 통해서 지금 공지를 드렸었는데 제가 이 강의 방송을 무료로 오픈하는 거는 이번 주까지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나는 기초 강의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 녹화된 강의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온라인 무료 방송에 입장하셔서 질문하신다고 하면은 어떻게 들을 수 있는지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교육이 필요하시다 하신 분들, 다비드의 차트 강의를 첫 강부터 청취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온라인 무료 방송에 입장하셔서 저한테 질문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하셔서 수익 많이 내시기를 바랄게요. 자, 다음 종목 어떤 문자가 와 있는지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께서요, 종목 상담을 보내주셨는데 9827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셨거든요. 다비드님 마음고생이 너무 많습니다. 네, 힘내세요. 그래서 마음고생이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그 뒤에 목적이 좀 있었네요. 기법자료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은 제가 기법 자료를 드린다는 얘기를 안 했는데 먼저 우리 시청자분께서 그냥 그 먼저 덤벼 드셨네요. 그렇다고 했는데 또 어떻게 다비드가 이거를 또 이제 무시하고 어떻게 또 그냥 넘어가겠습니까? 피디님 그 뒷자리 9827 시청자분 체크를 좀 해주시고요. 제가 그 기법 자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파이팅 하시면서 지금 시장에서 수익으로 좀 극복을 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종목을 보내주셨는데요. 한전기술이라는 종목을 보내주셨고요. 28,600원에 비중이 30%입니다. 근데 우리 그 시청자분께서는 저를 좀 속이신 것 같아요. 이 종목이 왜냐면은 <laughs> 힘들어서 마음고생이 너무 심하다고 하는데 현재 가격이 34,000원이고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매수가가 28,600원. 속았습니다. <laughs> 차트 볼게요. 저를 속이시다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지금 그 수익권이 거의 뭐 20%, 10 몇 프로 이렇게 지금 그 수익권에 이제 와 있는 상황인데요. 굳이 이거를 뭐 종목 상담을 해달라고 하는 이유와 힘들다고 하는 이유를 좀 잘 모르겠네요. 다만 이거는 이제 확실히 지금 분할 매도를 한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한전기술이 왜 그러냐면은요. 거래량이 이제 가장 많이 나왔던 날인데 일단은 그 최근에 만들어놨던 최고가는 찍어놨습니다. 최고가는 찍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윗꼬리를 달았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 거래량이 그동안에 나왔던 것보다 훨씬 많이 나왔다는 것은 시장에서 이제 그날 당일날 거래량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은 매수와 매도의 공방 싸움이 굉장히 좀 치열했다는 거거든요. 굉장히 좀 치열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내려왔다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그 39,850원이 고점을 찍고 이제 내려오는 부분들이 나왔는데 이 위쪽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고점에 대한 인식이 나왔었고 이 위쪽에서는 추가적으로 매수하려는 그 물량들보다는 차익 물량으로 떨어뜨리려는 힘이 더 강력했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려 내려온 거겠죠.
근데 이제 위아래 겨루기 싸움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매도세가 좀 우위하면서 장 마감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위쪽에서 음봉으로 조정이 나왔을 수밖에 없었던 모습들이 거래량과 이제 캔들 하나에서 이제 우리가 유추를 좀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보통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윗꼬리를 달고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음봉이 이어진다고 하면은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부분들이 약간 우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수익권에 있으시니까 일부 정도는 이제 분할 매도를 좀 챙겨두시고요. 만약에 이 종목이 그 다음 이 전고점과 그 다음 이평선이 지지해주고 있는 32,500원 선을 다시 한번 지지해주고 위쪽으로 쳐준다고 한다면은요. 지난번에 이번에 만들어놨던 4만 원대 부근 전고점대까지 목표를 하시면서 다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우리 시청자분한테 속았는데 기법 자료를 보내드려야 될지, 이거를 말아야 될지 참 고민이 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저한테 속이는 문자를 보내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 다음 종목 상담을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952 시청자분께서 문자를 보내주셨는데요. 이거는 굉장히 좀 저를 기쁘게 하는 좀 흐뭇한 문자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하트가 좀 막 붙어 있어서 봤더니 안녕하세요. 다비드 전문가님 방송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장에서도 다비드님 방송 덕분에 오늘도 수익을 봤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만 문자에 한 3개가 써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힘이 나네요. 파이팅 하면서 제가 좀 좋은 종목들 다시 골라드리고 그다음에 함께 하시는 분들께 좀 좋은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4월달, 5월달에도 파이팅 하면서 우리 또 이겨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을 또 하나만 볼게요. <laughs> 우리 0885 시청자분께서 다비드 전문가님, 저는 그 좀 제 입으로 이런 문자를 읽기는 민망하지만은 굉장히 좀 기분이 좋습니다. 뻔뻔하게 좀 읽을게요. 강의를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진단을 부탁드리는데 캠시스라는 종목이 매수가가 2,930원에 비중이 30%입니다. 캠시스가 2,930원에 비중이 30%입니다. 자, 캠시스라는 종목 차트 바로 볼게요. 캠시스라는 종목은 사실 과거에 굉장히 좀 매력적인 종목이었습니다. 왜? 재료가 많았고 끼도 많았고 시장에서 이제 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불었었던 거죠. 캠시스가 그 다음에 가장 강력하게 좀 그 이슈를 받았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요. 카메라 모듈 쪽이에요. 카메라 모듈 쪽인데 특히나 이제 그 여러 가지 카메라 모듈, 과거에는 이제 핸드폰 부품 이런 쪽으로 이제 그 테마가 형성이 되어 있다가 2017년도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2018년도가 이제 넘어오려는 이런 그 하반기 쪽에서는 이 종목이 이제 자율주행 차량 관련된 테마와 이슈를 좀 같이 붙여 있었던 종목이죠. 차선 방지 시스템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시장에서 굉장히 지금 기술력이 좋다 이런 평가는 나왔지만은 시장은 야속하게도 자율주행 차량 혹은 4차 산업 관련된 종목들에 다시 한번 시선을 돌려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기업의 내용들과 기술력은 좋았지만은 시장의 분위기가 뭐 제약주 쪽이라던가 그다음에 가상화폐 쪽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열광을 해가지고 반등이 나오다가도 이제 좀 빠져버리는 이런 아쉬운 모습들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은 시장에서 재료가 좀 많이 소진이 됐고 그 테마 자체가 좀 깨져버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시청자분께 이 종목은 반등하면은 무조건 좀 매도를 하시고 종목 교체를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권장을 해드릴게요. 제가 반등 시에 매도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요. 최근에 이제 바닥을 좀 잡아놓으면서 그동안에 돌파를 못했던 이평선을 하나 뛰어넘는 모습들이 나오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기술적인 힘들을 그 바탕으로 해서 적어도 2650원에서 2700원 사이까지는 기술적인 반등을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으로 올라간다고 하면은요. 그래도 낙폭을 줄였구나. 그래 괜찮아. 다음 종목으로 수익을 실현을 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좀 매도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다시 한번 기준선 2370원까지 이탈을 한다고 하면요. 2370원 이 종목은 좀 매도를 하고 좀 과감하게 다른 종목으로 공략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상담을 쭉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오늘 종목 상담을 평상시보다 조금 많이 보내주시네요. 제가 좀 잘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요즘에 지수가 코스닥이 음봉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좀 고민이 좀 많으시죠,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좀 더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문자를 많이 보내주신 종목 중에 하나가요. 2365 시청자분께서 문자를 보내주셨는데요. 안랩이라는 종목이고요. 80,700원에 20%를 가지고 계십니다. 안랩이라는 종목을 80,700원. 자, 바로 차트 볼게요. 안랩이라는 종목은요. 안랩이라는 종목 그냥 그 종목명 자체에 나는 누구의 관련주다라는 것이 그냥 써 있는 것 같아요. 랩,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그 지방선거 이슈를 이제 6월 달에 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특정 인물 관련된 서울시장 관련된 지금 그 인맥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 최근에 이제 뭐 제약주라던가 그다음에 추가 경협주에 대한 이슈가 좀 강력하게 불다 보니까 지금 이 그 정책 수혜주의 이슈가 지금 잠시는 이제 좀 바닥으로 좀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저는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원래 이런 테마주들은요, 변동성이 다른 종목들보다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위쪽으로 올라갈 때는 더 크게 먹는 것이고 이런 이제 인내 시간들도 항상 좀 필요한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들어오는 수급들을 보니까 기관 쪽에서 물량들이 좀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좀 의외로 쌍끌이 매수들도 같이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얘가 이제 그 지금 6월 달까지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선반영이 된다고 하면은 저는 5월 달에 충분히 좀 시세를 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저는 지금 뭐 매수가보다는 손실권이긴 하지만은 대략 한 63,000원 선 여기까지 이탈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지금은 무난하게 좀 홀딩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비중이 막 그렇게 지금 몰빵적인 흐름들도 아니고요. 충분히 다른 그 비중으로 혹은 다른 현금으로 물량을 다른 종목들로 이제 그 돌릴 수가 있다고 한다면은요. 이 종목은 한 5월 달까지는 한번 기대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해드렸던 이탈가를 압박을 한다던가 좀 추가적으로 빼버리는 모습들이 나온다고 하면은요. 그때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 테니까 지금은 조금 더 기다려 보시라 이렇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은 가고 있어요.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이제 다음 종목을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시청자분께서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을 보내주셨는데요. 54,000원의 비중을 70%를 담고 계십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께서 한국항공우주를 과거에 보내주셨을 때 제가 지난번에 종목 상담 해드렸던 분이 아닌가 이런 좀 생각이 드는데 그 당시에도 과감하게 매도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지금 한국항공우주를 바라보는 그 관점이라고 한다면은요, 차트를 보지 않아도 저는 이 종목은 좀 매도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한국항공우주가 과거에는 굉장히 좀 좋았어요. 언제냐면 2014년도, 2015년도 이때 왜 그 기술력에 대한 부분들과 그다음에 이제 우리 국방 <clears throat> 그 물자에 대해서 좀 독점권을 좀 가지고 있었던 그런 모습들이 지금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뭐 실적주로서도 굉장히 훌륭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재료적인 측면으로서도 굉장히 훌륭했거든요. 근데 그건 과거의 영광이에요. 최근에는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좀 부진한 모습들과 그 다음에 얼마 전에 한국항공우주가 굉장히 좀 탈탈 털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걸리지 말아야 할 것들이 엄청나게 다 털려버렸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주가는 바닥 쪽으로 막 개파락하면서 급락이 나오고 그 투자자한테 신뢰를 좀 잃어버리는 좀 안타까운 모습들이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반등을 시도했지만은 다시 한번 깨져버립니다. 빠르게 차트만 볼게요. 그러한 과정들이 뭐 여기서 이제 제가 설명했던 부분들은 뭐 이제 개파락에 대한 부분들이라던가 뭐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깨지는 모습들이 나오죠. 자, 그럼 여기서 차트 제가 강의해드렸던 내용들을 보신다고 하면은 바닥권에서 위쪽으로 돌파합니다. 지지가 안 나왔죠. 다시 돌파합니다. 근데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리려는 액션들이 나오고 이 장기 이동 평균선 위쪽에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버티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와요. 그러면은 적어도 이 위쪽에서는 방어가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 위쪽에서 치고 들어 올려줘야 되는 것인데 그래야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것인데 그 다음에 흐름들을 보니까 여기서 거래량을 늘리면서 이탈이 나오죠. 이탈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빠져버립니다. 추세는 이제 전저점대를 이탈했고 앞으로 더 빠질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죠. 시장에서는 개인만 사고 있고요. 개인만 사고 있고 연기금을 동반한 기관과 외인 쪽에 쌍끌이 매도가 너무 강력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이거 매도하시고요. 종목 교체 쪽으로 강력하게 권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주식을 하다 보면은요, 뭐 종목을 잘못 선택을 할 때도 있는 것이고, 그렇다고 했을 때는 눈을 딱 감고 과감하게 매도하고 새로운 종목에 도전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께 과감하게 이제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 뭐냐면은요, 요즘에 시장의 테마를 본다고 하면은 이런 손실권에 있는 종목들을 한 종목 혹은 두 종목만에 한 방에 복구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어제 제가 그 말씀을 드렸던 오르비텍 같은 경우도 1주에서 2주 사이에 70%가 올랐습니다. 이 종목 라인의 레전드급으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저의 히든 종목, 프로스테믹스 같은 경우는 4거래일에서 5거래일 사이에 80%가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DTNC라는 종목은 저의 히든 종목이었죠. 하루 만에 상한가를 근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종목들만 제대로, 그 테마주들만 제대로 공략을 한다고 하면은 우리 한국항공우주를 매수하신 분들께서도 충분히 좀 복구를 단기간 안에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후속주라고 한다면은 오늘 우리기술투자의 상한가를 이어갈 수 있는 아직 오르지 않은 저의 9번째 숨겨져 있는 가상화폐 관련된 테마주입니다. 올라가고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야 우리가 큰 수익들을 빠르게 얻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9번째 종목을 제가 온라인 무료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종목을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들어오실게요. 그 다음에 투자 25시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맨 위쪽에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데일리TV 투자 25시 맨 위쪽에 그 홈페이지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종목 라인 그 홈페이지가 이어집니다. 다비드 전문가가 그 환하게 웃고 있는데요. 그 다비드 전문가의 얼굴을 보면서 스크롤을 쭉쭉쭉쭉 따라 내려와 보시면은 전문가 얼굴이 3명이 있는데 가운데 있는 사람이 접니다. 다비드 전문가의 방송 보기 버튼이 깜빡깜빡 거리고 있으니까요. 저쪽을 클릭을 하셔서 오늘 온라인 무료 방송에 입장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그 가상화폐 종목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많은 수익을 단기간 안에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고요. 저는 부지런히 돌아가서 온라인 무료 방송을 통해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